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 수요일 오전 일곱 시 세종대왕면에 있는 능서 어울림 체육공원. 어, 응급의료 상황이 생길 때 여기 헬기가 내리네. 오, 체육시설 이용규칙 주간 평일 삼만 원. 음, 그런데 실제로 비용을 어떻게 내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. 오늘은 한 삼십 분 일찍 나와서 슈팅 연습하려고 준비해 왔습니다. 공하고 축구화. 여기도 능서면 그라운드 골프 있네. 오학에 있는 것처럼. 그러니까 여기도 다, 아, 그라운드 골프가 각 면마다 다 진행이 되고 있다는 얘기겠죠. 물, 요 시설은 뭐래, 저거는 쓰레기. 능서 축구클럽도 있네. 여기도. 여기도 능서 축구클럽이 있구나. 음, 각 면마다 이런 시설들은 정말 잘 돼 있네. 쓰레기. 저쪽에 화장실, 뒤쪽에도 주차장인가? 어쨌든 저 위로 계단이 아니고 올라갈 수 있게 돼 있는 거 보니까 뒤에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것 같고, 러닝하고 있는 사람이 있네. 어쨌든 여주시의 운동장이나 여러가지 시설들이 너무나 다 잘 돼 있는데 서울에서 봤을 때는 참 부럽네요. 오학체육공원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그라운드 골프를 하는데, 요게 그라운드 골프 홀 하는 건데, 이존 레포츠, 여기는 월수금 축구를 하러 목사님들이 오는 걸 보면, 아, 그라운드 골프를 아, 여기서는 안 한다는 얘기인가? 시간대가 다른가? 요게 이제 홀 번호네요. 홀 번호. 음, 군데군데 하얀 게 그라운드 골프 할 때, 아, 홀입니다. 조명도 있고 시설 참 좋다.